보니까 좋네요.
경주마로 데뷔하기 전에 훈련을 받는
오늘 너무 신나요.
힐링 체험이 열린 곳은 너른 초원이 펼쳐진 한 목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이 도착했는데요. 들뜬 마음으로 하나둘 버스에서 내리고 한 곳에 옹기종기 모였습니다.
오늘 체험하실 게 저희 마차 명물이에요. 트랙터를 이용해서 아마 서부 체험을 하실 거예요. 와우. 하시고 목장에 한 바퀴 도시고 그다음
올해로 두 번째 열린 이번 힐링 체험은 지난 삼 년 동안 팬데믹의 위협에서 우리 모두를 지켰던 의료진과 소방관, 자원봉사자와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프로그램입니다.
말을 테마로 한 그 힐링 체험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준비해서 어, 이 시간을 통해서 그동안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스트레스와 업무에 대한 부담감, 어, 우울감들을 좀 해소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기획을 했습니다.
올해도 한국마사회 제주본부의 지원으로 힐링 체험이 운영됐는데요. 고대하던 첫 번째는 바로 마차 체험. 트랙터 마차를 타고 넓은 들판을 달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확 트이는 기분이겠죠?
일어서서 잔다고 하잖아요. 지금 오른쪽 보시면 제일 높은 산이 한라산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로 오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창밖 풍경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아이들. 그 모습을 보는 엄마도 들뜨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을 만끽하는 시간. 이 시간을 누리는 주인공들의 기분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원래 동물을 좋아해서 그냥 보니까 좋네요.
되거든요. 육성 지역에는 이제 예비 경주마들이 경주마로 데뷔하기 전에
아, 마음이 탁 트이고 넓고 오늘 날씨도 좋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트랙터 마차를 타고 목장을 구경하며 도착한 곳은 체험마당.
하기 부장님 오셨어요. 잠깐만 설명 듣고 할게요. 현자가 분명히 행운의 상징인 건 맞는데 실제 뛰었던 말에 실편자가 주먹과 쭈룩이 있대요.
말 편자도 보이고요. 다른 소품들도 보이는데 이곳에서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행운을 직접 드리기 위해서 이게 앞발이에요. 앞발은 행운을 상징하지만 비상을 상징해요. 여러분에게 행운을 드리기 위해서 앞발만 가져왔으니까 만드실 때 나에게 행운이 올 거다 생각하고 하세요. 알았죠? 네.
행운이 오길 바라는 소망을 가득 담아 말편자 드림캐쳐 만들기가 시작됐습니다. 엄마와 딸이 함께 드림캐쳐를 만드는 모습이 눈길을 끄는데요. 모두를 위해 자신의 일상을 뒤로하고 지냈던 지난 삼 년. 이번 기회를 통해 모처럼 가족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소중하기만 합니다.
재밌는 것 같고 오늘 이걸 만들어서 행운이 올 것 같아요. 응, 엄마하고 오빠하고 같이 만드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가 만들었어요.
목장에서 일 차 프로그램을 완료하고 이제 든든히 배를 채울 시간. 목장을 누비고 온 다음이라 그런지 음식 맛이 더욱 끝내주겠죠?
자연을 느끼고 와서 먹는 그 비빔밥이어가지고 여기 있는 채소들이 다 자연의 일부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속을 든든히 채우고 이동한 곳은 말로 유명한 마을, 의귀리에 위치한 말 테마타운입니다. 이곳에선 승마 체험이 진행될 건데요.
말 뒤쪽에 있으면 말 걸음이랑 같이 우리가 부딪혀서 말발에 밟힐 수 있어요. 그래서 말머리 나란히 같이 걸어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아까
다치지 않도록 승마 체험 유의사항을 잘 숙지하고 하나둘 조심히 말에 오릅니다. 안내에 따라 승마 체험이 시작됐는데요. 주변 경관을 바라보면서 승마를 하는 게 포인트. 안내자의 설명에 따라 조심히 이동해 봅니다. 답답한 마스크와 방역복을 벗어 던지고 야외에서 즐기는 승마 체험, 기분이 어떤가요?
힐링되고 매우 좋고요. 이런 좋은 기회 주신 제주특별자치도 자원봉사센터팀 화이팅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이 시간도 빼놓을 수 없죠.
자, 한 사람씩. 자, 한 천천히.
처음으로 말 먹이도 줘보고
이거 봐, 잘 먹지? 좀 천천히 줘, 천천히. 자, 싹싹 살짝 살짝 부드럽게.
또 난생 처음 말에게 빗질도 해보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뒤쪽으로도 해줘, 살짝. 어, 뒤로.
이렇게 계속 솔질을 해주니까 기분, 말도 기분이 좋은 것 같고 저도 기분이 좋아요.
너무 신기하고요. <laughs> 애들이 말하고 같이 교감할 수 있어서 좋아요.
하면 돼, 그냥.
수시로.
이 시간이 이 가족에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겠죠.
음, 당근.
말과 교감을 나누고 이어진 프로그램은 야외 요가 타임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느라 지쳤던 몸과 마음의 피로를 내려놓고 심신의 안정을 취해봅니다.
손으로 무릎 밀면서 이제 턱을 뒤로 돌려보실게요. 가볍게 몸통을 돌릴 거예요. 그죠? 좋아요. 그냥 허벅지.
익숙하지 않은 요가도 야외에서 함께하니 더없이 좋은 힐링이 되겠죠.
셋, 둘, 하늘, 하나. 잘하셨어요. 내려오셔서 네, 감사합니다. 옆분이랑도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마무리하실게요. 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외출도 못하고 힘들었는데 오늘 아이들하고 즐겁게 말하고 교감도 하고 야외에서 요가도 같이 하고 체험 같이 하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체험을 통해 가지고 생각을 잠시 이렇게 이게 쉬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 더 힘내가지고 이제 더 열심히 이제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이런 체험하게 돼서.
모두의 안녕을 위해 자신의 일상을 내려놓았던 지난 삼 년. 덕분에 우리가 안전했던 거겠죠. 코로나십구 대응 인력팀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